자네 훈련소를 1등으로 졸업해서 사단장 표창받았다면서.
네, 그렇습니다. 태어나서 상 받은 건 처음입니다.
겸손하긴 수석은 도맡아 해온 사람이. 잘생겨 공부에 운동까지. 자네 너무 많은 걸 가졌어. <laughs> 오늘 일이 있어서 애 엄마가 못 왔어. 쉬엄쉬엄 해.
옷 벗어.
마저 벗으라고?
아니. 옷 입으라고. 야하잖아.
어때? 난 더우면 공부 안 된단 말이야.
난 꼴리면 공부 안 된다, 니나.
진짜?
빨리 옷 입어!
오빠 서울법대 맞아? 오빠, 우리 부대 빠져나가서 놀자. 어차피 공부도 안 가르쳐주면서.
원래 공부는 혼자 하는 거야. 이야, 어떻게 인간으로서 이런 걸.